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엄마가 직접 불러주는 영어 동요 마미씽 레이나입니다. 우리 오늘 함께할 영어 동요는요. 노를 저어라 라는 제목으로도 알려져 있는 곡이죠. Row, Row, Row Your Boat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가사입니다. 제가 방금 제목 알려드린 대로 Row, Row, Row Your Boat 입니다. 그런데 우리말의 리을처럼 발음해서 로, 로, row your boat가 아니라 row 하고 R 발음을 잘 해줘야 돼요. 제 입모양 보시면요. 입속에 공간이 아주 많아요. 아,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좀 어려워 하시면요. 그냥 로 하기 전에 우 하고 있다가 우, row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좋습니다. Row, row. 이걸 조금 더 빨리 해주시면 row, row, row your boat 하고 발음이 되겠죠? 같이 연습해 볼게요. 시작. Row, row, row your boat. 좋습니다. 노를 저어라, 노를 저어라. 너의 보트를, 너의 배를 이 되겠죠? 이어서 gently down the stream 이 부분이 발음 정말 조금만 배우면 너무 예쁘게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. gently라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gently라고 하세요. 이 트 발음이 안 납니다. 그래서 gently, 원래는 gently 이렇게인데 조금 빨리 해서 gently, 그리고 down the stream 하면 안 되고요. 우리가 S T R, T R D R 요런 소리들은요. 추루, 주루 이렇게 발음이 돼요. 뒷부분에 dream도 우리가 dream 하고 발음할 텐데 stream 아니고요. stream, stream처럼 발음하세요. 그러면 gently down the stream 하고 발음이 되겠죠. 자, 이 부분도 가사 같이 불러볼게요.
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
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어서 즐겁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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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겁게. 영어로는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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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rrily. 우리말처럼 릴리, 릴리가 아니라요. we처럼 really, really가 돼야 돼요. Really? 이렇게요. 그러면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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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rrily가 완성이 되겠죠? 즐겁게, 즐겁게. 그 다음 가사가 좀 심오합니다. Life is but a dream 하고 발음이 되는데요. 우선 life, 삶이란 is 입니다. But a dream, 단지 꿈에 불과하다라는 뜻이에요. 그냥 한번 사는 인생, 꿈 같은 인생, 즐겁게 그리고 부드럽게 노를 저어가면서 유유하게 살자라는 그런 철학적인 가사거든요. 발음 포인트는 이거예요. Life is 이렇게 따로따로 발음하시지 마시고요. Life is 그 다음에 but a 하지 말고 but a, But a. 그리고 dream 대신에 어떻게 발음한다 그랬죠? Dream 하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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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여기까지 우리 마저 어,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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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
네, 이렇게 Row, row, row your boat 가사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봤어요. 자, 방금 배운 가사로 여러분 세 번 따라 부를 수 있게끔 제가 반주를 뒤에 이어서 준비를 해뒀습니다. 큰 소리로 우리 아가랑 같이 불러주시면 더 좋겠죠? 연습해 주시고요. 저는 다음 노래로 여러분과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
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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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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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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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life is but a dream. Merrily, life is but a dream. Life is but a dream.